시장에서 최악의 장난질이다라는 비난이 나옵니다. 비판이죠. 패가망신의 시험대. 아, 이재명 대통령이 그랬죠. 주식 갖고 장난치면 패가망신시켜야 된다. 과연 정부와 여당은 그 발언을 지킬 자신이 있는지, 그 발언은 진정성 있는 발언인지에 대한 첫 시험대가 돼버렸습니다. 일단은 자진 탈당하는 모양새를 취했는데 정치권에선 이 역시 민주당의 꼬리 자르기 아니냐라는 의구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패가망신은커녕 꼬리 자르기 한 것 아니냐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는 거죠. 이에 대해서 정청래 당대표는 먼저 탈당했지만 당원을 제명시키겠다라고 밝혔지만 비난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춘석 의원의 이른바 차명 주식거래 논란이 점점 더 커지는 이유는 투자한 종목 족족마다 아, 이거 고위급 인사인 만큼 사전에 정보를 알고서 투자한 거 아니야라는 의심이 드는 대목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보시죠. 네이버는 정부가 에이아이 국가대표로 선정한 기업이에요. 엘지 씨엔에스 역시 마찬가지요. 거기에 가상화폐까지. 플러스 카카오페이는요, 현 이재명 정부가 소비 쿠폰 나눠주던 수혜주라는 거죠. 자, 이춘석 의원이 투자한 것으로 보이는 이 세 가지 종목, 이 주식창 보고 있었잖아요. 세 가지 종목. 요게 이재명 정권의 수혜주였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춘석 의원이 보유한 종목이 두 달 새 최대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카카오페이 육십이 점 영 퍼센트 상승, 네이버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상승, 엘지 씨엔에스 삼십구 점 오 퍼센트 상승. 돌직구가 무슨 주식방송도 아니고 분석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도입하겠다라고 공약했던 스테이블 코인의 수혜주들이다. 자, 그러자 야당에서는 아니 이재명 정부가 이런 식으로 코스피 오천 피 만들겠다는 거냐? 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수혜주만 족족 보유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 본회의에 책상 밑에서 이렇게 주식하고 있었던 이 장면, 그때 주식을 아마 매도한 것 아니냐라고 분석이 되는데 그 시점이 최고점이었다는 겁니다. 이 기가 막힌 시점입니다. 돌직구에서 주식 그래프를 보여드릴지 몰랐어요. 네이버 주식을 보면, 자, 저 점 찍은 데 보시죠. 가장 높은 산의 정상 두 시 이십 분. 그때가 고점이었다는 거예요. 그때가 이춘석 의원이 주식을 매도한 시점으로 보인다는 거죠. 최고점!
최고점 때 팔았어요. 그리고 팔기 이십 분 전에는 에이아이 국가대표로 네이버를 발표하던 순간이었습니다. 만약에 에이아이 국가대표로 선정된다라는 정보를 이춘석 법사위원장 정도의 직위에서 미리 알았다면 최고점 찍고 판게 되죠. 팔자마자 쭉 떨어졌습니다. 기가 막힌 매수 타이밍입니다. 주식 사기 전문 수사했었던 김광삼 변호사님, 기가 막힌 종목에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사전에 정보를 알았던 거 아닙니까?
일단 이제 거래 내역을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
거래 내역부터 한번 다시 보시죠.
어, 네. 거래 내역 한번 봐야 할 것 같고, 이제 매수 시점, 또 중간에 매도를 했다 또 다시 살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일부에서는 뭐 지금 통, 계좌상 보면 마이너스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뭐 고점에서 팔고 또 내려갔을 때 또 다시 샀으면 또 마이너스 될 수 있는 거예요. 수익 실현하고. 그래서 이거 자체가 어떤 이춘석 의원을 방어하기 위한 논리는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고, 지금 문제는 두 가지죠.
네네. 네네.
하나는 지금 공직자잖아요. 재산 신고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자신의 보좌관, 근데 차모 씨인데 또 차모 씨의 계좌를 차명 계좌로 이용을 했어요.
차모 씨가 차명 계좌로 동원됐다.
그렇죠. 같은 차 씨인데. 어.
차 씨다. 그리고 수익 차익도 많이 했다면 차차차네요.
그렇죠. 근데 저거 자체를 뭐, 어, 보좌관의 핸드폰을 잘못 가져왔다 처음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건 말이 되지 않는 소리죠, 저것은. 왜냐하면 아, 잘못 가져왔는데 왜 보좌관의 핸드폰을 열어보고, 저것도 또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내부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왜 주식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건 좀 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검사 출신의 눈으로 봤을 땐 해명이 전혀 맞지 않다.
그렇죠. 거짓말을 한, 거, 한 것이고.
저 그래프는 어떻게 보세요? 고점에서 판 그래프.
이제 아마 지금 본회의 도, 도중인데 이제 주가를 보니까 아니 뭐 네이버가 계속 올라간단 말이에요.
왜냐면 두 시에 정부가 발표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국가대표는 네이버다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이제 발표하고 나면 그다음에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꼭지점을 찍고. 그래서 아마 매도 시점을 보지 않았는가 싶은데, 이 문제는 두 가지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차명 계좌를 이용했고, 관련돼서 그러면 이 주식을 대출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건 공직자윤리법에 재산 신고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차명 계좌 사용하면 금융실명법 위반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사선 의원이잖아요.
예.
법사위원장 했잖아요. 그런데 지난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국제기획위원회 경제 이분과를 했는데,
경제이분과.
예, 거기서 뭐 책임자로 있었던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그 거기에서 다뤄진 게 뭐냐면 에이아이단 말이에요. 에이아이.
어.
근데 주식이라는 것이요, 국가 정책에 따라서 엄청나게 변동성이 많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에 엄청나게 주가 지수가 올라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가상화폐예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여러 목적으로 거래를 하는데 거의 미국의 회사가 발행한 달러와 실물 자산이 연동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쓰기 때문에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그래서 한국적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자. 그래서 그때 그걸로 상당히 테마주로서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런 내용을 국제기구 자문위원으로서 미리 알 수 있는 거죠, 발표 전에. 근데 그게 한 가지 문제가 되고, 또 하나가 에이아이거든요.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이제 에이아이가 지금 화두 아닙니까? 그럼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어떤 정책을 펼 것인가 이런 거 알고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아까 그 네이버가 꼭지점을 찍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정부에서 그 정책을 실행, 실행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이라는 참여할 수 있는 기업을 발표하는 거예요. 근데 이춘석 의원이 갖고 있는 뭐 네이버랄지 엘지 씨엔에스랄지 이런 회, 뭐 카카오페이 이런 회사들이 다 연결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이걸 매수한 게 아니냐. 더군다나 우리가 지금 저게 자기 돈을 한 게 아니고요. 대출 받아서 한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신용대출을 받아서 뭔가 주식을 사려고 하면 확신이 없으면 빚어서도 주식을 사겠습니까?
아, 이거 예리한 포인트인데요. 그 내용도 지금 논란이 오늘부터 새롭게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게 반드시 오를 것이라는 확신이 없으면 누가 빚어둬서 투자하겠냐? 그 내용 함께 보시죠. 역시 검사 출신이라 굉장히 예리한 대목을 짚었는데요. 연이율 구 점 오 퍼센트. 와, 구 점 오 퍼센트. 이율 굉장히 높은 거죠. 비투, 네이버 엘지 씨엔에스 약 육천사백만 원어치 신용융자로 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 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자 내면서 돈 빌려다가 저걸 샀다는 거죠. 증권사 관계자, 단기간 주가가 오른다는 확신이 있을 때 이런다. 매우 정확한 정보를 갖고 있다는 것이다. 라는 의심의 목소리까지 했습니다. 김광삼 변호사님께서 날카롭게 지적한 이 대목인데. 자, 우리 저 성춘 부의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clears throat> 저 저는
이 정보가 없으면 사실은 개미 투자자들은 맨날 돈 잃고, 성춘 부의장 그때 주식 샀다가 꼬꾸라지고 꼬꾸라지고.
음. 예.
그러니까 저도 개미 투자자인데요. 그러니까 원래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라는 <laughs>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예술적으로 지금 판 거죠.
예술이군요.
그러니까 마, 마, 정확한 타이밍에 판 거 아닙니까?
예술적으로 판 거다.
지금 그러니까 정확히 지금 꼭지점을 찍었을 때 팔았을지는 모르겠으나 적어도 구 점 오 퍼센트의 이 이자가 있는 그 금융소득을 아, 그 이율을 하면서까지 저렇게 투자를 했다.
저 그래프 한번 보시면 기가 막혀요. 이게 예술이에요.
저거는 무조건 오른다는 확신.
어,
오를 거라는 백 퍼센트 대신에 그건 있는 거죠. 단타를 하겠다.
단타하겠다.
짧게 먹고 짧게 빠지겠다는 그걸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빚을 내면서까지 투자를 한 거고, 사실 저는 이게 지금 의혹이다 의혹이다 얘기하는데 저는 의혹의 수준을 이미 넘어섰다고 봅니다.
오,
왜냐면은 지금 원래 이 정도 사건이 터지면 그래도 당사자의 해명을 들어보는 과정을 거치잖아요.
예,
근데 첫 번째 해명과 그 보좌관의 해명, 의원님이 나의 핸드폰을 잘못 갖고 갔다. 전 그 해명에서 이미 이 거의 사실상 자백이나 다름없는 얘기였다라고 보고요. 두 번째 그 이춘석 의원의 본인의 해명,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 그건 역시 저는 어 지금 이 투자와 관련돼서 본인의 잘못된 행위였음을 전 자백한 거나 다름없다.
네네.
저는 그러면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 지금 전 지금 우리가 보는 화면에 무소속 의원이라고 나오고 있지만 사실상 민주당 의원이거든요. 그러니까 탈당으로 도망을 간 상황이긴 합니다만 전 민주당이 무한 책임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의원이다. 오,
그렇게 되면 당 차원에서 당 차원의 제명을 했습니다만 전 의원직 제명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원직 제명을 민주당이 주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춘석 의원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정도 의혹이 아닌 사실상 혐의가 드러났다면은 제명을 하게 된다면 전 김영삼 전 대통령 이후 최초의 사례가 될 겁니다.
오, 예.
그러면은 본인이 역사 속에 불명예스럽게 남고 싶지 않다면 의원직 자진 사퇴를 당장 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추윤의 돌직구입니다. 민주당이 무한 책임을 져야 한다. 당원 제명이 아니라 의원직 제명을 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면 본인이 의원직에서 물러나야 한다. 성추윤 부의장의 돌직구 전해드리고 있습니다.